안녕하세요. 포토샵과 일러스트를 가르치는 가든입니다. 오늘은 인쇄를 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될 첫 번째, 텍스트 윤곽선 만들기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혹시 인쇄 파일을 넘겼는데 인쇄소 대표님이나 디자이너 혹은 회사의 대표나 상사가 누구누구 씨 일러스트 파일 깨서주세요 라는 말을 했다면 이 영상을 반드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실제로 전단지를 뽑으려고 만들어둔 파일입니다. 어떤 브랜드의 상품을 소개하는 전단지를 만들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작업물인데요. 보시면 ai파일, 일러스트 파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맡기기 전에 알아둬야 할 텍스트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상단에 있는 영어와 하단에 있는 것들이 모두 텍스트인데요. 이 영어와 텍스트를 비교를 해드릴게요. 하단에 있는 텍스트는 일러스트에서 텍스트를 평소에 수정할 수 있는 것처럼 수정을 할 수 있는데요. 상단의 텍스트 같은 경우는 더블 클릭을 했을 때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즉 텍스트를 이미지화 시켜서 수정이 불가능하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이 인쇄소에 보내기 전에 반드시 수정 가능한 텍스트를 수정이 불가능한 텍스트 형태로 만들어서 인쇄업체에 보내야지 원하는 폰트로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폰트 같은 경우는 윤고딕을 사용을 했는데요. 이렇게 제가 직접 기본적으로 다운받지 않은 폰트를 사용을 했을 때 상대의 컴퓨터에 폰트가 없으면 깨져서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얘를 절대 변하지 않는 이미지로 변환을 시켜서 발송을 해야 해요. 그럴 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텍스트를 클릭을 하고 우클릭을 하면 윤곽선 만들기라는 단어가 보이실 거예요. 그 윤곽선 만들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텍스트가 상단에 있는 텍스트처럼 이미지처럼 변했습니다. 윤곽선 만들기를 하면 텍스트를 다시 수정을 할 수 없으니까 꼭 주의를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하단에 있는 텍스트도 수정이 가능한 형태이기 때문에 윤곽선 만들기를 적용을 할 거예요. 우클릭을 하고 윤곽선 만들기를 클릭을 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단에 있는 텍스트도 윤곽선 만들기. 우선 이렇게 해서 한 장은 전부 다 윤곽선 만들기로 해서 폰트를 깨줬어요. 그런데 출력해야 하는 작업물이 굉장히 많고 텍스트 모두를 다 하나하나씩 클릭해서 윤곽선 만들기를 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럴 때 인쇄물 전체를 윤곽선 만들기를 하고 싶을 땐 컨트롤 에이 모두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쉬프트 오 윤곽선 만들기 단축키를 누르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텍스트는 모두 다 깨지게 됩니다. 다시 클릭을 해봐도 모든 텍스트가 깨진 게 보이시죠? 이 상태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면 됩니다. 컨트롤 쉬프트 에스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아웃라인 저는 아웃라인이라고 썼는데 보통은 윤곽선, 글자겜 이런 단어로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한 다음에 이 파일을 그대로 인쇄 업체에 보내면 여러분이 선택한 폰트나 그런 레이아웃이 절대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발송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 글자 깨서 주세요, 아웃라인 또는 윤곽선 만들어주세요 라는 것은 모든 인쇄물에 적용이 됩니다. 명함, 포스터, 전단지, 배너, 현수막, 책이나 도록, 그리고 스티커, 엽서 패키지, 그 외에 모든 인쇄 업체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인쇄물 모두 아까와 같은 윤곽선 만들기, 텍스트 아웃라인을 적용 후에 하셔야지 내가 만들었던 작업물 그대로 인쇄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네, 그래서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텍스트 윤곽선을 만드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인쇄를 할 때 필요한 꿀팁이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더 있습니다. 앞으로 제 채널을 통해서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